네, 여러분들 오늘도 하자기타 한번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오늘은 삭개오의 노래, 이제 예람워십의 이제 찬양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해요. 이 찬양이 어려운 찬양은 아니라서 금방 끝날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주법을 먼저 얘기하면은 만능 주법으로 하시면 되고요. Down, down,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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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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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, down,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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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자, 이 박자에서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해볼게요. 어려운 게 없어서 이거는 오히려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, 근데 E and G 샵이 안 되면 그 E 쳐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A and B인데 A and B는 E sus 4랑 같은데 B로 쳐도 상관없는데 저는 한번 B로 그냥 칠게요. A and B를 B 오픈형으로 칠게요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나의 뭐 A L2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가고 down down up up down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다시 나의 모습 좀, 죄송해요. 나의 모습 계속 틀리고 있네. 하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 갈 down. 이거 up 할 때 바꿔야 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나의 소망 멀리 up up down down 나의 소망 멀리 up down down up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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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down. 이때 바꾸시면 돼요. 텅 빈 나의 마음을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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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이 내 안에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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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주님 내 마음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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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주님 down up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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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Down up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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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down down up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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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down down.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네, 이렇게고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건 없어서 그냥 한번 제 느낌대로 한번 쳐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죄송해요, 좀 틀렸네요. 나의 모습 점점 작아져가고 나의 소망 멀리 사라져갈 때 텅 빈 나의 마음 주께서 바라보시네. 내게 더 가까이 오라 하시네. 주님 나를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주님, 주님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워주시네. 주님 내 삶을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네, 사실 이게 어렵긴 한데 보시고 한번 따라 하실 수 있는 부분들 한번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게 통기타도 fill-in 같은 게 전 있다고 생각해서 이게 막 주님 여기서도 이제 주와 이런 것도 다 fill-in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것도 막 엄청 세게 지금 제가 치고 있지만 사실 강약을 좀 조절하면 좀 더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주와 함께 살아갑니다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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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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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이런 식으로 약간 강약을 좀 조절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